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고진 헬쇼의 디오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요. 아니 글쎄 그 사이에 근력 운동과 거꾸리 스트레칭을 같이 할 수 있는 신상 거꾸리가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같이 운동해보면서 상품의 특장점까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7in1 거꾸리는 블랙과 베이지 총 두 가지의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컬러로 내가 정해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이름이 7in1이냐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면 거꾸리 하나로 7가지 이상의 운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고진에서 자체 개발한 상품이기 때문에 수많은 의견과 피드백이 들어갔기 때문에 완전체 거꾸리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품 중량은 33.5kg에 이동이 굉장히 쉽습니다. 최대 허용 하중은 120kg, 허용 신장은 155cm에서 193cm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동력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전기세가 따로 들지 않으며 원하는 각도에 고정해서 안전한 거꾸리 스트레칭 운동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신상 거꾸리를 이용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아무래도 전동 거꾸리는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설명서를 잘 읽고 천천히 연습을 통해서 몸에 익숙함을 느끼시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고, 기존에 알고 있는 거꾸리와는 좀 너무 다른 느낌이어서 저 또한 굉장히 신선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가성비란 이런 거다 라고 느끼게 해주는 상품이었어요. 값비싼 거꾸리가 걸리셨다면 이고진 7in1 거꾸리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